아, 너무 외로워. My broken heart. 말레이시아에 10년 동안 생활했지만 코로나 life, 아, 모르겠어. 영어도 이제 생각이 안 나. 아, 어떻게 하지? 학교는 my school last end를 찍어야만 할까? 모르겠어. 그리고 코리아의 생활도 만만치는 않아. 외롭고 난 friends, 친구가 필요해. 어? 쉿, 조용. 난 지금 친구를 만들어 볼 생각이야. Hi,
Hi.
let's be friend. My name is Eri Joe.
Oh, I see Erizo, Joe Eri.
Zo Eri, Eri Zo.
<laughs> Oh, my name is Eri too.
Your name?
<laughs> What?
What? Oh my God.
<laughs>
Is 우린 운명이야.
Destiny.
Okay.
<laughs>
I like is dance, street dance. You
Oh, same, same. I like street dance too. <laughs>
sensation. Okay, 우리 그럼 right now is street dance battle.
Sensation. Okay, okay. Sure, sure, sure.
아, okay.
Come.
<laughs> Okay.
<laughs>
First.
Me first? Okay, okay.
Okay. Oh my God, God. Music cue. Oh, good. Yo, huh. 아직 몸이 풀리지 않았어.
Oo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Okay, you win. Okay.
Thanks, thanks.
Next music.
Another one.
Yo, it's my rap. Yo, 지금부터 광태에 의한 얘기를 해볼게. 잘 들어봐. Let's go. 길고 긴 시간 속 6년이란 시간을 함께 걸어왔어. 화려한 무엇이 되기보다 마음의 빛이 원하는 어둠 밝혀왔어. 창조의 속삭임 믿을 때 하늘은 나의 말을 걸었지. 모두가 그것은 뭐냐는 question quest를 바꿔냈지. 네, 안녕하세요. 조신후의 콘텐츠 실험실 조신우입니다. 오늘 엄청난 오프닝이지 않습니까? 오늘 멋진 불꽃 같은 한 청년 그리고 여인이 이렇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여인의 어떠한 사연이 있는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리씨.
안녕하세요.
네, 좀 앉아주시고요.
아, 좀 시작부터 빡세다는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그렇네요.
네, 아, 저도 좀 즉흥적으로 여러 가지 랩도 하고 또 같이 댄스도 하고 했는데 에리 씨의 열정 때문에 제가 온몸이 오히려 시원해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물 좀 드시고요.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뭐 편집돼서 사이사이에 나가겠지만 또 어떤 엄청난 상황극을 함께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에리 씨 숨 좀 한번 돌리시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 또 즉흥적으로 부탁을 드렸는데 완곡을 때려주실 줄은 몰랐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거의 뭐 라면 하나를 완빵을 때린 느낌입니다. 간단하게 우리 카메라 보고 좀 정돈 한번 하시고.
네.
네, 좋습니다. 또 땀이 송글송글 맺힌 모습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쪽 보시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말레이시아 유학 10년 차, 올해 졸업을 앞두고 있는 대학생 박예린이고요.
음, 음, 음.
지금 아웃백 <laughs> 노원점에서 일하고 있고 스트리트 댄스를 추고 있습니다.
아웃백, 네. 아, 그러시군요.
네.
<laughs> 저도 좀 물 좀 마시고요. 아, 우리 에리 씨가 가장 힘드시겠지만, 저도 식은땀이 났어요. 중간에 NG 날까봐. 이 상황극이 저희는 NG가 없거든요.
어,
무조건 한 번에 가야 됩니다.
아, 그니까요.
네, 아, 또 우리가 또 무대에서 에리 씨랑 함께한 이 기억을 오랫동안 간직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질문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10년 동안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시게 되신 건가요?
그런 셈이죠.
그럼 초반에 어떤 시기에 어떻게 한국에 들어오시게 되셨나요?
제가 딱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10년 전에 2012년에 제가 그때 초등학교 6학년이었는데 가족이 다 이민을 갔고요.
10년 전. 음, 음. 아, 이민을.
네, 이민을 가서 그 현재는 이제 호주의 멜버른에 소재한 멜빈 <laughs> 소재한 모나시 University에서 재학 중이고요.
멜버른. 아, 음.
그렇게 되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사실은 코로나라서 이제 뭐 줌이나 혹은 뭐 인터넷 이런 걸로 수업을 듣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 고민들이 되게 대학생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휴학을 해야 되나? 혹은 뭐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 군대를 갔다 올까?
음, 근데 맞아요.
뭐 이럴 수 있지만 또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휴학 혹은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에리 씨도 고민한 좀 시기가 있나요?
맞아요. 저도 친구들이 이제 온라인으로 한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난 온라인 수업 안 들을래.
음,
나는 오프라인 할 때까지 휴학했다가 기다릴래 했는데, 저는 왠지 그냥 빨리 다 끝내버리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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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막 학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새내기였으면 저도 휴학을 했을 텐데, 이제 거의 다 다닌 상태여가지고 그냥 빨리 끝내고 휴학하고 하고 싶은 거 하는 것보다 졸업하고 졸업장 들고 뭔가를 좀 시작하자.
맞아요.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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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작하자. 진짜 삶을 시작하자.
그렇게 느껴가지고, 네. 그래서 빨리 졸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나를 찾는 길고 긴 시간 청춘을 불태우며 난 걸어왔어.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 청춘을 우린 그토록 울었나 보다.
삶의 무대로 change up 없던 마음 누군가 나를 흔들고 나를 유혹할 때 나를 말했지. 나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한국에 와서 이제 좀 외롭거나 적응기에서 좀 힘들었던 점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일 처음에 이제 한국에 와서 적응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뭡니까?
가장 힘들었던 거요?
<clears throat> 네.
의외로 물론 뭐 한국 제가 교포니까 한국에서 자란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이런 것도 있지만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한 4년간 자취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처음에는 가족이랑 갔지만 그러다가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갑자기 또 가족들이랑 같이 살려니까 <laughs> 이게 생활 패턴이 다르고 그래서 너무 혼자였던 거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갑자기 그런 생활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아, 음. 아, 그러네요. 음, 음, 그러니까 외로운 한 마리 늑대였다가 무리 생활을 하려니 좀 어려웠겠네요. 아, 그렇군요.
네, 갑자기 좀 그런 불편한.
그럼 친구들과의 관계는 좀 어땠나요? 10년 만에 돌아왔으니 뭐 예전 친구들도 다시 만나고 이런 것들은 어땠습니까?
네, 예전 친구들도 초등학교 친구들 뭐 혜인이라든가 이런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도 이제 어색하지 않고 워낙 어릴 때 만난 친구들이어가지고 그런데 새로 사귄 친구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여기서만 자란 친구들보다는 좀 유학파 친구들이랑 좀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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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좀 더 그 말레이시아 자체를 어떻게 갔는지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가족분들의 이민 얘기도 좀 해주시긴 했지만 호주로 대학을 어찌됐건 가는 시기에 좀 가족들의 결정이 우리 에리 씨의 진로와도 관련이 좀 있고 뭐 어떤 좀 관련성이 있었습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호주를 항상 가고 싶어 했어요.
아, 원래 음,
중고등학교 때부터 네. 약간 그 되게 바다를 좋아하는데 이게 도시가 부산처럼 바다 옆에 있잖아요.
세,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런 자유로운 문화적 그런 지후랑 기힐이 이런 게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호주를 대학을 가야겠다 결심을 했는데 저희 학교 이제 모나시 University가 뭐 남아공에도 캠퍼스가 있고 말레이시아에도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에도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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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가지고 아, 말레이시아에서 좀 다니다가 가면 1, 2학년 여기서 다니다가 가면 이제 학비를 엄청 아낄 수 있죠.
다니다가? 어, 그렇군요.
호주가 물가도 비싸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굉장히 미소가 아름다우시고 에너지가 빵빵 들어오니까 뭐 제가 밀리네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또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어떤 공부를 하셨고 좀 공부가 좀 즐거우신 편인 건지 좀 재능이 있으신 건지 뭐 어찌됐건 바다가 좋아서 갔다라는 말씀도 해주시긴 했지만 좀 공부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네. 음, 네. 공부에 대한 이야기요. 공부는 일단 저는 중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문과였어요.
음,
문과였어가지고 이런 무역이라든가 그런 국제 무역이나 상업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마케팅이랑 국제통상으로 복수 전공을 갔고요.
음, 음. 아,
갈 때는 물론 좋아해서 간 거지만 <laughs> 그런 말 있잖아요.
네, 네, 예.
막 좋아하는 일을, 아, 지금 좋아하는 일 직업으로 하고 계신 분에게 이런 말 하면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쵸, 그쵸.
그렇죠. 아니에요. 그 갈등은 항상 있는 겁니다, 평생.
좋아하는 일 직업으로 하면 안 좋아진다.
음, 음,
약간 취미로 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원하는 전공을 제가 선택한 거지만 이제 4학년 되고 이제 막 학기가 되고 졸업반이 되니까 이게 너무 어렵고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 제 전공을 사랑하지 않게 됐어요.
맞아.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이별을 조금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우리 에리 씨는 지금 현재는 어떤 좀 미래를 꿈꾸고 있고 어떤 계획을 좀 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현재요? 저는 <laughs> 진로, 요 질문 진짜 많이 물어봐요.
네.
제가 이제 졸업 앞두고 있으니까 정말 주변에서 모든 사람들이 뭐 아웃백 직원들도 물어보고 가족, 친척들, 친구들, 아, 너 졸업하면 뭐 할 거야?
아, 그래요? 누가 좀 많이 물어봅니까? 예. 아, 음, 음, 음,
너 졸업하면 뭐 할 거야? 진짜 많이 물어보고 저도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행복이란 가까이에 있다고 우린 행복하기 위해 걷는다고 하지만 어느새 우린 세상에 덫에 걸려 불 속에 뛰어드는 불나방 불티나 그렇게 소비되고 사그러들지마 그리 어렵진 않아 그저 그 모든 걸 내려놓고 Yo, that's time!
저는 일단 뭐 진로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음,
일단 한 가장 가까운 미래부터 생각해 보자면 저는 이제 뭐 연출이랑 기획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벤트라든가 행사 이런 걸 항상 주최하고 그랬거든요.
네. 음, 음. 아, 네.
학교에서. 그래서 그런 콘서트나 이런 음악 페스티벌 만드는 그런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그런 걸 기획하는 게 제 가장 가까운 진로 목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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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엔 또 마침 이 제 졸업 시기랑 이 코로나랑 맞물려가지고 공연이 다 이제 비대면은 돌아갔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콘서트 이런 것도 취소되고 페스티벌도 없고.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또 대안으로 생각한 게, 아, 좀 내가 영상을 많이 공부해야겠다.
음, 음, 음.
이게 뭐 영상으로 다 비대면 하고 있으니까 그런 공연에 만약에 내가 취직하려면 내가 좀 영상 편집이나 촬영 그런 능력자야 이게 취직이 되겠구나 해가지고 그런 좀 프로그램, 뭐 프리미어 프로라든가 파이널 컷 이런 거 다루는 거를 조금 노력 중이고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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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지금 노력 중입니까?
<laughs> 네, 노력 중이고 더 나아가서 한 30대, 40대까지 생각한다면 저는 약간 사업을 하고 싶어요.
음, 음. 아, 네.
어느 정도 자금이 모였을 때.
음.
그래가지고
어떤 사업? 네.
어떤 사업이냐면 일단 제가 생각한 게 약간 문화적인 공간을 만드는 건데요.
네. 아, 네네네.
이게 낮에는 약간 갤러리를 겸비한 그런 카페고, 그리고 밤에는 조금 라이브 공연이라든가,
음, 네. 변신하는 뭔가 트랜스포머 할 수 있는, 네.
그쵸, 그쵸. 좀 댄스 플로어 있는 그런 바?
댄스 플로어,
이게 같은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따로따로 만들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멋있네요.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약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좀 무명 화가들이 약간 그림 전시할 수 있고 꼭 그림 아니어도 돼요.
음, 그렇죠.
뭐 행위 예술일 수도 있고 그런 컨텐츠들을 이제 대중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고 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라이브 공연?
음,
약간 우리 막 태국이나 이런 데 놀러 가면 밴드 공연하고 그러잖아요, 라이브로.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런
아까 댄스 하실 때도 뭔가 그걸 좀 승화시키고 뭔가 이렇게 딱딱딱.
맞아요. 이게 락킹 중에 있는 동작인데 그래가지고 그런 아마추어나 언더그라운드 아티스트들이 공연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또 이제 사람들이 약간 옛날에 막 그 문라이트 알아요?
네. 아, 그렇죠. 예. 음. 아, 알죠.
약간 옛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춤추고 그런 장소를 그런 바를 한번 운영하고 싶어요.
음. 네. 네.
이건 근데 좀 나중 얘기예요.
네네네. 근데 충분히 지금 모습에서도 그 씨앗이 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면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이제 조민인가 아무튼 어떤 분이 계신데 그분이 예, 무슨 소극장 이걸 차리셨는데 이름은 소극장인데 사실은 그 우리 에리 씨가 원하는 그 모습을 꿈꾸고 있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아, <laughs> 아, 그분.
그러니까 거기가 소극장인데 원래는 낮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누구나 와가지고 춤도 추고 또 라이브 댄스도 하고 특히나 이제 그분 누님이 화가인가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화가분들이랑도 조인을 해서 낮에는 막 여기저기 막 그림 놓는 대로 작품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 공간 한번 가보셨어요?
네. 네.
안다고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 겨울쯤이었나?
아,
그때 변화인간이라는 그런 연극을 보러 갔었거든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소극장이었는데 굉장히 너무 좋았어요. 이게 또 관객과의 소통도 잘 할 수 있었고 이게 약간 제가 모든 회차를 다 가본지 못했지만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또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해가지고 웹드라마도 올려주시고 해가지고 굉장히 저도 뭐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음, 음, 음. 아, 네.
<laughs> 네.
앞으로도 또 그분이 괜찮은 분이니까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에리 씨 또 이렇게 소개서를 이렇게 보면은 관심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학교 다니시면서 기획이나 이제 이런 것도 많이 해보셨다고 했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거 할 때 가장 기쁜 점이 뭐예요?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은 또, 야, 그 힘든 걸 왜 해? 뭐하러 그렇게 고생을 사서 하나? 사실은 책임자로서 책임질 것도 많고 힘들 텐데, 뭐 사회에서 하면은 뭐 월급을 받거나 혹은 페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미 그게 좋아지려면 어떤 그 학생 때는 그것들을 스스로 막 해야 될 텐데 자유의지로 좀 왜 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좀 포괄적으로 얘기하자면 저는 그런 데서 느끼는 성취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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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랑 보람? 이런 보람찬 일이 좋고요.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왔어요.
음,
많이 그렇게 많이 올 거라고 예상을 못 했는데 많이 와가지고 정말 뿌듯하고 아 약간 이게 적성에 맞구나 이렇게 느꼈고 그리고 당시에 그 행사를 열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음. 아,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스폰서를 찾으러 다녔어요.
음. 아, 네, 제일 중요하네요.
막 슬라이드를 만들어가지고 학교 주변에 가게들 가가지고 아 사장님 이것 좀 봐주세요.
네. 슬라이드를. 음,
저희 스폰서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물론 학교 행사니까 뭐 여기 나가봐야 얼마나 광고가 되겠어 하는 사장님도 계시고 근데 그런 스폰서들이나 아니면 뭐 공연자들을 캐스팅했을 때 그 진짜 뿌듯함, 성취감 거기서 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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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맞아요. 아, 맞아요. 앞으로도 또 사회활동하시면서 그 스폰서를 찾아내고 뭔가 내 자신을 어필하고 혹은 작품을, 축제를 어필하는 거 되게 중요하니까 앞으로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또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에리 씨가 그럼 코로나가 막 터졌을 때 어떤 가장 뜨거운 청춘으로서 좀 어떠셨는지, 어떤 뭐 특정한 사건이 있었고 어떤 점이 좀 힘들고 했는지.
네. 하, 굉장히 아쉬웠죠. 일단 제가 말레이시아에 있었는데 당시에 말레이시아에서는 지금도 한국은 4단계여가지고 저희 막 영업 제한하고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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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레이시아에서 진짜 이 마트랑 병원을 제외한 모든 가게를 그냥 닫았어요.
네, 음, 아, 네,
약간 락다운이라고 해가지고 뭐 6시 이후랄 것도 없이 그냥 밖에 나가면 안 됐어요.
음, 음, 아, 아예, 아,
밖에 나가면 안 돼가지고 맞아요. 밖에 나가면 경찰들이 와가지고 어, 너 뭐해? 어디 가? 왜 집에 안 가? 왜 길에 나와 있어?
음, 음,
이러면 약간 장 보러 가는 중이다 이렇게 거짓말 해야 되고 너무 약간 스트레스 받았어요.
네네네네.
방 안에만 있고 그래가지고 학교도 못 나가고 온라인 수업도 그때 처음 온라인 수업이 시작됐으니까 막 다들 막 횡설수설하고 막 그래가지고 맞아요.
그렇죠. 음, 음, 네. 그쵸. 예. 접속도 잘 안 되고, 어,
그리고 당시에는 이제 또 한국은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어요. 말레이시아 진짜 한국에 비해서 너무 심각해가지고 이제 부모님이랑 가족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아, 조금 잠잠해질 때까지만 한 3달 정도 한국에 갔다 오자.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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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족들 얼굴 볼 겸 해가지고 가려고 계획을 짜놨는데 <laughs> 비행기가 안 뜨는 거예요.
네. 그렇죠. 뜰 수가 없죠. 네.
비행기가 안 떠가지고 맨날 비행기를 예약하면 캔슬되고 결항되고 맨날 이러다가 이제 대사관에서 전세기를 띄워준대요.
아, 음, 음. 어, 네네네.
전세기를 띄워준다고 해가지고 아 다행이다 하고 그걸 신청을 했는데 또 몇 명이 모아져야 그 띄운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다가 또 어떻게 또 비행기가 떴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고 이제 공항으로 갔어요.
네. 음, 음.
공항으로 갔는데 정말 아무도 없었어요. <laughs> 공항에 아무도 없고 그 전광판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 뭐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 발, 뭐 로스앤젤레스 도착 이렇게 다 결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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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만 딱 운행하고 결항 결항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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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영화의 한 장면이네요.
아 진짜 저 못 나오는 줄 알았어요 거기서.
예, 예.
그래서 말레이시아를 탈출하고 <laughs> 한국에 왔지만 이게 코로나가 계속 지속되고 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여기서 졸업도 하게 되고 어쩌다 보니까 정말 의도치 않게 눌러 앉게 되어버린 그런 케이스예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에리 씨가 어떻게 보면 또 한국 사회에서 되게 중요한 시점에 놓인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어려움 다 겪었고 대학생활도 어느 정도 하다가 또 겪어봤기 때문에 장단점도 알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또 사회활동을 이제 졸업하고 어떻게 나아갈지가 되게 중요한 순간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또 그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한국에 10년 만에 와서 이제 어려웠던 점들도 얘기를 해주셨고, 근데 춤과의 만남이 좀 이제 궁금해집니다. 좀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는 이제 입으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린 서 있어 광야의 별빛 아래 떠오를 거야 빛나는 에리처럼. Let's go part 2. 평범한 이 지구 위에 평범하지 않은 당신과 평범하지 않은 비법들 우리 같이 얘기해봐요. 그대는 들어줄 수 있나요?